어? 이렇게 많이 맞아도 돼? 안녕하세요. 말랑닥터 김영진입니다. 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할게요. 오늘은 애들 예방접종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 건데, 예방접종하는 거 진짜 어렵잖아요. 애들 뭐 주사를 잘 맞는 애들은 있어도 주사를 좋아하는 애들은 당연히 없고, 그리고 접종해야 될 건 또 왜 이렇게 많은지, 접종하다 보면은 진짜 이거 한 번에 와가지고 그냥 맞추고서는 가고 싶을 때도 있으실 텐데, 접종 그러면은 동시에 몇 개까지 해도 괜찮을까요? 두구두구. 정답은 한 번 왔을 때 한 번에 다 맞고 가도 된다. 이게 정답이긴 해요. 미국 예방접종 자문위원회랑 미국 소아과학회, 그리고 한국에 있는 대한소아과학회 모두 다 예방접종을 동시에 한 번 왔을 때 여러 개를 맞고 가는 거를 권하고 있어요. 그래서 접종이 제일 많은 게 6개월, 12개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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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개월 때까지 이제 제일 많을 텐데, 6개월 되면 이제 맞는 게 B형 간염 3차, 그 다음에 DTP, 소아마비, 뇌수막염, 폐구균, 그리고 로타텍 먹는 아이들은 로타텍 3차, 시즌에 따라서는 독감까지. 주사만 기준으로 했을 때 6개까지 맞아야 될 수 있는데 이론적으로는 한 번에 다 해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한국에서는 아직 12개월 안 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허벅지에다가 주사 접종을 하는 걸 권하고 있고, 애들 허벅지가 생각보다 그렇게 넓지는 않아서 주사 간격을 떼다 보면은 3개를 다 놓는 게 현실적으로는 조금 어려울 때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그냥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최대 적정선은 양쪽 허벅지에 2개씩, 주사 기준으로 2개, 뭐 로타는 먹는 거니까 그건 따로 해서 한 5개 정도까지는 무난하겠다. 그리고 그 다음 예방접종 개수가 많은 게 12개월 때인데, 12개월 되면 이제 맞아야 되는 게 MMR, 수두, 그 다음에 뇌수막염, 폐구균, A형 간염, 일본뇌염, 그리고 시즌에 따라서는 독감, 이렇게 7개까지 최대 맞아야 될 수도 있는데 얘네는 진짜 한 번에 다 맞아도 돼요. 그래서 양쪽 팔에 2개, 2개, 뭐 양쪽 다리에 2개 하나, 이런 식으로 해서 7개 한꺼번에 맞아도 된다. 근데 이제 보면은 한국에서는 약간 심리적인 상한선이 있는 것 같아요. 심리적인 상한선이 주사 한 4개 정도까지. 이론적으로는 7개까지 다 맞아도 되니까 주사 4개 맞는 것 가지고 어? 이렇게 많이 맞아도 돼? 이러고 놀라실 필요까지는 없겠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접종을 많이 하면은 엄마들이 걱정하는 게 주사를 동시에 너무 많이 맞으니까 아이가 아프지 않을까, 그리고 주사를 이렇게 동시에 많이 맞으면은 부작용이 더 많이 생기지 않을까, 열이 더 잘 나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을 많이 하는데, 일단 부작용은 주사를 여러 개 맞는다고 더 잘 생기진 않아요.
뭐 DTP 같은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다른 주사랑 같이 맞으면은 조금 더 몽우리가 잘 생긴다, 요 정도, 조금 그 맞은 부위가 더 아플 수 있다, 요 정도의 부작용은 보고가 되고 있는데 나머지는 크게 의미가 있는 보고들은 없어요. 그리고 주사를 동시에 많이 맞으면은 당연히 왔을 때는 여러 개를 많이 맞아야 되니까 아프죠. 엄마 마음도 아프고. 근데 아이 입장에서 봤을 때는 오히려 왔을 때 찔끔찔끔 병원 올 때마다 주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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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 것보다는 한 번에 확 맞는 게 오히려 이 병원 주사에 대한 트라우마가 적다라는 얘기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아이 입장에서는 한 번에 그냥 싹 맞추고 그냥 깔끔하게 한동안 잊고 지내고 이게 더 나을 수도 있다. 그리고 또 예방접종을 한 번에 맞으면 좋은 점들이 몇 가지 있는데, 일단은 예방접종을 빨리 할 수 있잖아요. 일주일이라도 빨리 땡겨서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면역력도 더 빨리 얻을 수 있다는 거고, 그리고 또 주사 맞으러 병원을 자꾸자꾸 와야 되는데 뭐 아이 트라우마를 떠나서도 엄마 아빠 입장에서도 병원을 덜 와도 되고, 그러다 보면은 뭐 시간이라든지 뭐 비용, 뭐 차비 같은 것들 이런 게 좀 세이브되는 효과도 같이 나타날 거고요. 그리고 제 생각에는 이게 한국에서 제일 많은 경우 같은데, 아이들이 아파서 뭐 감기 기운이 있어서 예방접종이 자꾸자꾸 미뤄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예방접종은 사실 제 시기에 하는 게 제일 효과가 좋긴 하거든요. 면역력을 빨리 얻을수록 아이가 위험에 노출될 가능성이 낮아지니까. 한번 왔을 때 접종을 여러 개를 싹 해놨다. 그럼 얘가 나중에 아파도 예방접종을 놓치거나 미뤄지거나 할 일이 없는 거죠. 그리고 엄마 아빠가 이제 뭐 바쁘거나 사정이 안 되거나 이래서 병원을 못 와서 까먹거나 이런 일도 없을 거고, 이런 장점이 있다. 그러니까 예방접종 한 번에 여러 개 맞추면은 그때 당시에는 엄마 아빠 마음이 많이 아프실 수는 있겠지만 너무 겁내하진 마시라. 그리고 오히려 아이 입장에서는 그게 더 좋을 수도 있다. 다만 아이가 갖고 있는 병이라든지 아이 현재 상태에 따라서 동시에 맞출 수 있는 접종 개수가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까 항상 우리 아이 다니는 병원 소아과 선생님이랑 상의를 해보고 최종적으로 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